향긋한 음식 냄새가 식탁 가득 퍼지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따뜻한 식사는 하루의 피로를 녹이고 삶의 행복을 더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팔십팔 세의 지혜로운 의사 송재학 박사는 우리가 평화로운 식사 후 무심코 행하는 일련의 행동들이 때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특히 식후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뇌졸중 발병 위험을 무려 세 배나 높이는 치명적인 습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긴 세월 동안 의료 현장에서 수많은 환자들의 삶과 죽음을 지켜봐 온 송 박사는 식습관이 단순히 소화기 건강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직결될 수 있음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마치 달콤한 유혹처럼 평범하게 느껴지는 식후의 일상적인 행동들이 실은 당신의 가장 소중한 자산인 뇌를 공격하는 섬뜩한 그림자가 될 수 있다는 진실을 송 박사는 나지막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우리에게 전달하려 합니다. 영상 시청 전 놓치면 후회할 필수 버튼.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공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일. 식후 담배. 뇌졸중으로 향하는 붉은 카페트, 당신의 생명을 재촉하는 불씨. 만찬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많은 사람들이 습관처럼 담배에 불을 붙입니다. 풍성한 식사의 만족감을 더욱 오랫동안 느끼고 싶다는 이유, 혹은 입안을 개운하게 하고 싶다는 이유 등 그 이유는 다양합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식후 흡연이 마치 붉은 카페트를 깔고 뇌졸중으로 향하는 가장 빠른 지름길과 같다고 단언합니다. 식사 후 우리 몸은 소화 활동에 필요한 혈액을 소화기관으로 집중적으로 보냅니다. 이때 담배를 피우면 담배 속의 강력한 유해 물질인 니코틴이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키고 혈압을 불안정하게 상승시켜 이미 활발하게 움직이는 혈액순환 시스템에 심각한 혼란을 야기합니다. 이는 뇌혈관이 갑작스럽게 막히거나 터지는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으며, 특히 평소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위험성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마치 낡고 기름때가 꽉 막힌 수도관처럼 담배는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들어 뇌로 향하는 생명의 흐름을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극도로 위험한 행위입니다. 식후 담배는 단순한 기호품이 아니라 당신의 소중한 생명을 재촉하는 불씨와 같습니다.
이. 식후 바로 눕는 달콤한 유혹, 역류성 식도염과 뇌 건강에 드리우는 검은 그림자. 배부르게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치고 편안하게 소파에 기대거나 침대에 누워 달콤한 휴식을 취하는 것은 바쁜 일상 속에서 누구나 간절히 바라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식후 바로 눕는 습관이 단순한 게으름을 넘어 고통스러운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엄중하게 지적합니다. 식사 직후에는 위 속에 음식물이 가득 차 있어 눕는 자세는 중력의 도움 없이 위 내용물이 식도로 역류하기 쉬운 최악의 조건을 만듭니다. 이러한 역류가 반복되면 식도 점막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는 역류성 식도염으로 이어져 속쓰림, 가슴 통증, 소화불량 등 다양한 고통스러운 증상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을 현저하게 떨어뜨리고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간접적으로 뇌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댐이 무너지듯 식후 바로 눕는 습관은 소화 시스템 전체를 망가뜨리고 이는 결국 뇌 건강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영역까지 침범하는 연쇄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달콤한 휴식의 유혹 뒤에 숨겨진 검은 그림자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삼. 식후 과격한 운동, 혈압 폭풍과 뇌졸중이라는 위험한 동반자. 건강을 위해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한 습관이지만 특히 식후 삼십 분 이내에 숨이 턱 막힐 정도로 격렬한 운동을 하는 것은 오히려 뇌졸중 발병 위험을 급격하게 높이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식사 직후에는 소화 활동을 위해 혈액이 위장과 소장 등 소화기관으로 집중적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에도 많은 혈액이 필요하게 되어 혈액이 소화기관과 근육으로 동시에 몰리게 되고 심장은 이러한 급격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더욱 빠르게 뛰면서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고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압 상승은 뇌혈관에 엄청난 무리를 주어 뇌혈관이 파열되거나 막히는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고령층이나 평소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위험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치 엔진에 과부하가 걸리듯 식후 과격한 운동은 혈압을 극도로 불안정하게 만들고 뇌졸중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한 동반자와 같습니다. 건강을 위한 운동이 오히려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부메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 식후 냉수 한 잔의 짜릿함, 소화불량과 혈관 수축이라는 불쾌한 대가. 기름진 식사 후 혹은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하기 위해 습관처럼 차가운 냉수 한 잔을 들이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짜릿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이러한 일시적인 시원함 뒤에 소화불량이라는 불쾌한 대가와 함께 혈관을 수축시켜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차가운 물은 갑작스럽게 위장의 온도를 낮추고 소화 효소의 활성화를 억제하여 소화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섭취했을 경우 차가운 물은 기름이 굳어 소화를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는 혈관을 급격하게 수축시켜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액순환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 발병 위험을 높이는 또 다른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뜨겁게 달궈진 프라이팬에 찬물을 붓는 것처럼 식후 냉수 섭취는 소화 시스템에 갑작스러운 충격을 주고 혈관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순간의 짜릿함 뒤에 숨겨진 불쾌한 대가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오. 식후 바로 운전. 졸음이라는 애 적과 마주하는 위험한 질주. 배불리 식사를 마친 후 나른한 졸음이 쏟아지는 경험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일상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식후 바로 운전하는 습관이 마치 다가오는 적과 마주하는 위험한 질주와 같다고 경고합니다. 식사 후에는 혈당이 일시적으로 상승하고 소화작용을 위해 에너지가 소모되면서 몸이 나른해지고 졸음이 쏟아지기 쉽습니다. 특히 과식을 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섭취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졸음 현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졸음운전은 음주운전만큼이나 매우 위험하며 운전자의 반응 속도를 늦추고 집중력을 저하시켜 자칫하면 심각한 교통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마치 짙은 안개 속을 운전하는 것처럼 졸음은 운전자의 시야를 흐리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어 예측 불가능한 위험 상황에 제대로 대처할 수 없게 만듭니다. 식후 졸음이라는 애 적과 마주하는 위험한 질주는 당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매우 무모한 행동입니다. 노후 건강 장수를 위한 필수 지침, 식후 삼십 분의 지혜로운 선택. 송 박사는 이러한 위험한 식후 습관들을 피하고 식후 삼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건강을 지키는 현명한 지침들을 제시합니다. 식사 후에는 격렬한 활동보다는 가벼운 산책을 통해 소화를 돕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천천히 걷는 것은 위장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편안하게 앉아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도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소화 과정을 돕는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식후 삼십 분 동안 몸에 무리를 주는 행동을 피하고 편안하게 소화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식후 삼십 분은 우리 몸이 건강하게 에너지를 흡수하고 회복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육. 식후 달콤한 유혹. 혈당 스파이크와 혈관 건강의 적. 맛있는 식사를 마치고 달콤한 디저트나 과일을 즐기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즐거움입니다. 하지만 송재학 박사는 식후 바로 섭취하는 달콤한 음식들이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혈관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식사 후에는 이미 혈당이 상승한 상태인데 이때 설탕 함량이 높은 디저트나 과일을 섭취하면 혈당이 더욱 빠르게 치솟게 됩니다. 이러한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 내벽에 염증을 유발하고 손상을 초래하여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뇌혈관에도 악영향을 미쳐 뇌졸중 발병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갑작스러운 홍수처럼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 시스템에 큰 혼란을 일으키고 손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칠. 식후 격렬한 업무, 스트레스와 혈압 상승의 위험한 조합. 바쁜 일상 속에서 식사 시간을 아껴 업무에 복귀하는 것은 불가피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특히 식후 삼십 분 이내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격렬한 업무에 몰두하는 것이 혈압을 상승시키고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작용으로 인해 몸이 나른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이때 스트레스가 심한 업무에 집중하면 혈압이 더욱 상승하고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압 변화는 뇌혈관에 무리를 주어 뇌졸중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으며 특히 평소 스트레스에 취약하거나 혈압 관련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스트레스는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뇌졸중이라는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팔. 식후 흡연과 음주의 위험한 시너지 효과, 뇌졸중 발병률 급증. 식사 후 담배와 술을 함께 즐기는 습관은 뇌졸중 발병 위험을 더욱 심각하게 높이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흡연과 음주 모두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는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면 혈관에 가해지는 부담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커집니다. 특히 식사 후에는 혈액순환이 활발해진 상태이므로 이때 흡연과 음주를 함께하면 뇌혈관이 손상될 위험이 더욱 높아져 뇌졸중 발병률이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마치 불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흡연과 음주는 뇌졸중이라는 재앙을 더욱 빠르게 불러오는 위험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구. 식후 커피 한 잔의 유혹, 카페인 과다 섭취와 수면 방해. 식사 후 습관처럼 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식곤증을 해소하고 활력을 되찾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식후 커피 섭취가 카페인 과다 섭취로 이어져 수면을 방해하고, 이는 간접적으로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카페인은 중추신경을 흥분시켜 각성 효과를 나타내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불면증, 불안, 심장 박동 증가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에는 수면의 질이 중요한데 식후 커피로 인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뇌 기능 저하, 기억력 감퇴, 우울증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마치 밤새도록 불이 켜진 것처럼 카페인은 뇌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휴식을 방해하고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십. 식후 탄산음료 섭취, 혈당 상승과 소화 불량의 이중고. 식사 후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은 소화를 돕는다는 잘못된 믿음 때문에 흔히 볼 수 있는 습관입니다. 하지만 송 박사는 탄산음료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고 소화불량을 유발하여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탄산음료에는 다량의 설탕이 함유되어 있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탄산은 위장 내 가스를 증가시켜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화불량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간접적으로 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치 설탕물을 들이붓는 것처럼 탄산음료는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소화 시스템에 부담을 주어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노후 건강 장수를 위한 지혜, 식후 삼십 분의 골든 타임 활용법. 송 박사는 식후 삼십 분 동안 피해야 할 습관들을 인지하고 대신 건강을 증진시키는 긍정적인 활동으로 이 시간을 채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식사 후에는 가벼운 산책 외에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요가를 통해 몸의 긴장을 풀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거나 조용히 음악을 감상하는 것도 소화를 돕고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식후 삼십 분 동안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소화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마치 정원에 물을 주는 것처럼 식후 삼십 분은 우리 몸에 필요한 휴식과 안정을 제공하여 건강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골든 타임입니다. 결론, 식탁에서 시작되는 건강한 노년, 식후 삼십 분의 지혜를 기억하고 실천하세요. 송지학 박사는 결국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식습관이 단순한 일상적인 행위를 넘어 우리의 건강, 삶의 질, 그리고 수명까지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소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신체 기능이 젊었을 때보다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식후 삼십 분의 지혜를 기억하고 실천하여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식탁에서의 작은 변화를 통해 당신의 소중한 뇌 건강을 지키고 활기차고 건강한 노후를 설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현명한 선택과 꾸준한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